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T선생입니다. 자, 스팀달러가 유의 딱지를 달고 나서부터 급락을 시작했죠. 근데 급락한 날이라도 매도를 했으면은 현재 이게 이십오 퍼센트가량 추가적인 하락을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 내가 미리 팔았으면은 손실을 덜 봤을 텐데, 그렇다면은 지금이라도 팔까? 라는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면은 지금이라도 매도를 하는 게 좋겠냐, 아니면은 반등이라고 하는 게 나올 수 있는 충분한 이야, 뭐 지금 얘기가 돌고 있는데 거기서라도 내가 매도를 하는 게 좋겠느냐, 현재 이미 늦지 않았느냐 이겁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며 지금 당장 내가 뭘 할 수 있는지, 그리고 불안하기만 한 상황이 맞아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 스팀 달러로 내가 손실을 봤어. 그러면은 손실을 본 이후에 어떻게 해냐, 해야 되냐가 좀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앞으로 코인을 매매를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 좀 많아요. 우리나라 한국 시장은 뭐 이제 주식시장이 많이 죽었으니까 앞으로도 좀 쉽지 않아 보이니까 코인은 계속 평생 동안 바라봐야 될 것 같은데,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코인을 매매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주식 같은 경우에는 삼월이라고 하는 감사 시즌 이런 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코인은 이런 게 없죠. 그래서 얘는 언제, 얘는 언제, 얘는 언제, 갑자기 그냥 거래소 마음이에요. 갑자기 상폐를 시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또 다른 거래소에서는 상폐를 안 시켜, 막 이런 게 분분하기 때문에 우리가 매매를 할 때 어떤 코인을 매매를 할 것이냐, 이 기준을 설명도 드-, 다 전부 드릴 거고요. 스팀 달러에 대한 대응 방법까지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좀 많이 중요하니까 집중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일단 최근에 이 비트코인 골드가 이제 이렇게 갔습니다. 얘도 그러면은 얘가 도대체 이제 이유가 뭐냐라는 걸 우리가 다시 로그인을 좀 했고요. 자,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좀 조금 비교를 해봐야 될 게 있는 게, 얘는 현재 여기 시월, 일월 이십삼일까지만 거래 지원이 된다. 업비트에선 상폐가 정해졌습니다. 하지만 빗썸이랑 코인원에서는 얘 잘 돌아가요. 그래서 지금 많은, 그래도 비교적 많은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얘는 옮기면 끝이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바라볼 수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현재 스팀 달러 같은 경우에는 어, 얘네 이제 보실게요. 업비트 말고는 에이치티엑스, 좀 약간 신뢰도가 좀 떨어지는 거래소잖아요. 여기밖에 없어요. 그죠? 그리고 한국 거래소에 다른 거래소에 대해서는 아예 상장이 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큰 불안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업비트에서 상폐가 돼. 그러면은 얘네들이 이 입출금을 막아버릴 수도 있어요.
여기서도 상폐가 돼. 이런 가능성도 우린 열어봐, 열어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비, 비트코인 골드와 비교를 해봤을 때 또 트윗도 없어. 커뮤니티도 없어요. 그러면 얘는 일단은 상장 폐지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는 게 맞다라는 거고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우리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에는 상폐가 돼. 그 다음에 일월 이십삼일 날 이 이후에 상폐 빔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충분히 누구처럼? 플레이댑처럼. 이 플레이댑은 바이낸스, 전 세계 일 위 거래소인 바이, 바이낸스에는 상장이 되어 있어서 현재까지도 거래가 가능한데 최근에는 구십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상폐 이후에. 근데 업비트에서는 상폐가 됐는데 바이낸스에서는 잘 돌아가? 이게 가능했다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골드도 그런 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스팀 달러는 현재 그보다 더 상황이 안 좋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일단 가장 첫 번째로 해놔야 될 것은 반등입니다. 이, 이 상폐 빔이 나와요, 여러분들. 자, 거래량이란 걸 우리가 봐야 됩니다. 근데 이 거래량이란 것을 봤을 때 최근에 우리가 요런, 요런 구간에서 올라가요. 얘네가. 이런 건 뭐 이제 있었지만 이건, 이건 계엄이었죠. 하여튼 올라갔대 요렇게 터졌던 거래량들이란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요런 매물대를 뚫고 올라갈 때 썼던 이런 거래량이란 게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매수와 매도가 엄청나게 싸운 날도 있었어요. 근데 그 다 뭐예요? 고점 부근이란 말이에요. 떨어진 상태에서 다시 여기서 받아주는 흐름이 있었고 다시 받아주는 흐름이 있었어. 그러면은 원래 얘는 여기를 좀 지켜주려고 하는 흐름이 보였단 말이에요. 지켜주려는 흐름을 막 보였어. 그러다가 갑자기 유의 딱지를 달면서 폭락이 나왔어. 그러면 뭐예요? 여기서 개미를 꼬시기 위한 움직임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겠지만 그 움직임을 주기 위해서 넣은 돈들은 뭐예요? 이 거래량과 이 캔들의 모양들, 이 캔들의 길이들, 이거 우리 단순한 개미들은 이런 걸 만들 수가 없어요. 맞죠? 자, 그렇기 때문에 떨어져. 떨어지지만 얘네가 지금 현재 매도를 하는데 아래 꼬리가 좀 달리고 있죠. 길지는 않지만 아래 꼬리가 달리고 있고 매도를 누군가가 한다라는 뜻은 누군가는 매수를 해준다라는 소리거든요. 그렇다는 말은 지금도 이 구간에서 누군가는 매수를 해주고 있다. 그렇다면 즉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들어갔던 애들이 추가적으로 평단가를 낮추기 위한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다는 뜻이고요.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어느 정도 올려야지만 얘네가 차익 실현을 볼 수 있는지 우리가 어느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근데 그게 아니야. 또 그렇다면 또 그에 대한 차익 실현을 할 수 있는 지정가라고 하는 게 나와요. 우리는 지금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거는 얘네가 언제 갑자기 새벽에 몇 시에 상폐 빔이 나왔다가 쭉 떨어질지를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구간에 몇 퍼센트, 어느 구간에 몇 퍼센트, 이거를 지금 당장 걸어 놓는 게 일단 첫 번째예요. 첫 번째. 그래서 일단 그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우리 여러분들 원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서, 대응, 탈출 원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서 예, 알려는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알려드리고 지나가겠습니다. 어, 유이, 우리의 유일한 소통 방법입니다. 여기 공일공 칠육공팔 칠구일공 번이에요. 방금처럼 거래량을 보는 것도 있지만 이전에 상폐 나갔던 종목들은 얼마나 반등이 나왔었나, 상폐빔이 나왔었나, 이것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에 따라서 얼마에 몇 퍼센트, 얼마에 몇 퍼센트 이런 거 다 찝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제가 이제 T 선생이죠. T 한글 영어 상관이 없어요. T 플러스 스팀, T 플러스 스팀 이렇게만 저한테 남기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확인을 하시고 지정가만 걸어 놓으시면 돼요. 하지만 보이시는 것처럼 문자의 형태는 이런 식으로 가는데 코인명, 매수 비중, 매도 비중 이런 식으로 가는데 백 퍼센트라고 하는 것은 마지막에 매도를 할 때 빼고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문자가 하나만 가는 게 아니라 여러 개가 날아간다라는 뜻이고요. 그렇다는 말은 즉 우리 여러분들은 꼭 자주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 번호를 꼭 놓치지 마시고 확인을 하셔서 까먹는 일 없도록 챙겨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모르는 번호라서 안 봤어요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니까 그러지 마시고 기억하시거나 저장을 꼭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크레딧 코인 같은 경우에도 놓쳤다 그러면은 이때 수익률이 저희가 좀 좋았거든요. 요거 평단가 보이죠? 삼백 퍼센트 이상, 그죠? 그리고 뭐 트론 같은 경우에도 저 혼자 잡지 않았죠. 이것도 여기 오백까지 갔었다란 말이지, 말이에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때. 근데 이제 이걸 놓치신 분들 좀 많이 아쉬우니까 꼭 여러분들 기억해달라. 저는 평단가 다 보여드립니다. 멘틀, 비트, 토렌트, 토렌트, 그죠? 그리고 체인링크 나쁘지 않았어요. 에이다 잘 가고 있죠. 페페 이건 뭐 이제 뭐 최근에 들어갔지만 하여튼 비트코인은 모아가고, 모아가고 있다. 예, 하여튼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놓치면 좀 아쉬운 경우가 있으니까 꼭 가져가시길 바라고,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얘네가 유의 종목에서 해제가 된다라고도 우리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현재는 가능성은 좀 많이 희박하긴 하지만 일월 십삼일 날 유의 딱지가 해제가 돼 하는 순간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날아가죠. 그런 식으로 해서 날아갔던 애가 바로 크레딧 코인이고요. 얘는 빗썸에서요. 빗썸에서 유의 딱지를 일 년 동안 가지고 있었어요.
달고 있다가 여기서 아, 얘네 이제 잘 하는구나, 열심히 하는구나, 해제를 시켜주는 순간 미친 듯이 날아갔다라는 거죠. 미친 듯이. 예. 그래서 이런 딱 이런 좀 해제 빔도 우리는 좀, 예, 기대를 해보고 했으면 좋겠는데, 아, 스팀달러 같은 경우에는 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그 기준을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 앞으로는 좀 조심을 해주셔야 되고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 되는데, 자, 설명드릴게요. 우리가 시가총액이 너무나도 낮으면은 그냥 펌핑용으로 쓰고 버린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기술의 업그레이드 하고 있느냐, 소각은 얘네가 하고 있느냐, 일정이 앞으로 있냐, 그리고 거래소, 많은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거래소마다의 거래량이 균등하냐, 이게 너무나 중요하죠. 근데 뭐 하여튼 안 그랬고요. 그리고 보안은 철저한지, 독립적인지, 커뮤니티는 활발한지 등등등. 그래서 내가 매매를 하겠어 하시는 한 경우에는 고래들의 지갑도 확인을 하고요. 당연히 거래량 확인을 하고요. 거래량이 없어. 그렇다는 말은 얘는 맛집이 아니라는 거죠. 사람들이 찾지 않는 식당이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폐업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차트를 함께 보는 거죠. 함께. 뭐 나중에 보는 게 아니라 차트 함께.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러한 기준을 가지고 우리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저도 매매를 하고요. 그래서 시드를 늘렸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여러분들 이제 스팀달러 말고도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것들이 몇 개가 있어요. 위험해 보이는 것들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을 수 있거든요. 한번 여러분들도 이를 기준으로 내가 보유를 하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점검을 해보시는 게 맞아요. 지금 언제 갑자기 유의딱지를 달고 갑자기 폭락을 할지 모른다는 거, 모르니까 지금 당장 하는 게 맞습니다. 미리. 근데 모르겠어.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좀 많죠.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저랑 소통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봐드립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런 거 제가 하는 건 전부 무료니까 여러분들 오해는 하지 말아, 말아주시고 그냥 채널 성장을 위해서 무료로 하고 있는 거니까, 일단 아까 알려드렸던 칠육공팔에 칠구일공 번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T, 한글 영어 상관없죠. 그리고 보유하고 계시는 코인, 보유 종목. 근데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은 캡처를 해서 저한테 남기셔도 됩니다. 아무거나 상관이 없어요. 그럼 제가 이제 이미 보고 있는 게 있다라 그랬죠. 어, 그래서 이제 보는 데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가 않으니까 검토를 해드립니다. 모르, 볼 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남기시면 되고, 나는 좀 볼 줄 알겠어 하시는 분들은 지금 좀 필히 가져가시고, 그리고 앞으로 앞으로 이러한 기준 속에서 alt들이 펌핑이 계속 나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dominance, 고래들의 지갑, 그리고 비트코인 청, 청산맵 여러 가지를 다 검토를 하면서 alt들의 불장은 계속 될 것이냐 아니 안 될 것이냐 이러면서 우리가 매수 매도도 함께 하거든요. 근데 이 alt들이 다음 펌핑이 나올 섹트는 뭘까? 섹터는 뭘까? 이것도 우리는 공부를 하면서 찾아보면서 이미 매집 중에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처럼 또 똑같이 동일하게 제가 뭐 저는 스팀달러 대응 받으려고 했었는데 뭐 문자 드렸는데요 이렇게 하셔도 다른 좋은 코, 좋아 보이는 코인에 좋은 타점이 오게 되면은 전체 발송으로 갑니다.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은 확인하시고 꼭 예, 놓치지 마시고 매수하시는 거 권장드리는데 난 별론 것 같아. 고민은 그래도 해주셔라. 왜? 좋은 자리니까 예, 잘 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들 일단은 그래서 제 번호를 기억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태까지 T 선생이었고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